310과. 나는 오늘을 두려움 없이 사랑 안에서 보낸다. 아버지, 저의 모든 나날이 그러해야 한다고 당신이 선택하신 대로 오늘을 당신과 함께 보내고자 합니다. 제가 경험할 것은 시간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저에게 오는 기쁨은 며칠이나 몇 시간에서 비롯되는 기쁨이 아닙니다. 그것은 천국으로부터 당신의 아들에게 오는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당신을 기억하라는 당신의 달콤한 속삭임이자 당신의 거룩한 아들을 향한 자애로운 부르심이며, 당신의 은혜가 저에게 왔고 제가 오늘 자유로워지는 것이 당신의 뜻이라는 징표가 될 것입니다. 너와 나, 우리는 오늘을 함께 보낸다. 온 세상이 우리와 하나가 되어 우리에게 구원을 주셔서 자유롭게 하신 분께 드리는 감사와 기쁨의 노래를 함께 부른다. 우리는 평화와 거룩함으로 회복된다. 오늘 우리 안에 두려움이 있을 곳은 없다. 우리는 우리 가슴 깊은 곳으로 사랑을 맞아들였기 때문이다.